제10장 새로운 시작. 집으로. 집에 도착하자 현관에 어머니 퇴원 축하합니다 라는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우리가 준비했어요. 서연이와 준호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거실에는 꽃다발과 케이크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다 뭐니? 어머니 회복 축하 파티예요. 가족들이 함께 케이크를 자르고 축배를 들었습니다. 어머니의 건강을 위하여. 건강. 모두가 행복하게 웃었습니다. 일상으로. 며칠 후부터 순자 여사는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직 무리할 수는 없었지만 간단한 집안일은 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할게요. 쉬세요. 괜찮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화분에 물을 주고 빨래를 개고 간단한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손주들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머니, 이 책 읽어주세요. 그래, 할머니가 읽어줄게. 서연이를 무릎에 앉히고 책을 읽어주었습니다. 준호와는 거실에서 레고를 만들었습니다. 할머니, 여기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할머니는 잘 모르겠네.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혜와는 주방에서 함께 요리했습니다. 어머니, 이 양념은 얼마나 넣어요? 조금만. 그리고 이제 불을 낮춰. 네. 민수와는 저녁 식사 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엄마, 회사에서 승진 이야기가 나왔어요. 정말? 우리 아들 정말 대단하네. 엄마가 건강하셔서 더 힘이 나요. 엄마 덕분이에요. 무슨 소리야. 내가 잘해서 그런 거지. 평범한 일상. 하지만 순자 여사에게는 기적 같은 일상이었습니다. 3개월 후 완전히 회복한 순자 여사. 병원 정기 검진을 받았습니다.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이제 정상적인 생활 하셔도 됩니다. 정말요? 네. 다만 정기적으로 검진은 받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집으로 돌아온 순자 여사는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완전히 나았대. 정말요? 어머니. 가족들이 환호하며 어머니를 안았습니다. 이제 우리 약속했던 거 하러 갈까? 약속요?
응. 강원도 마을. 강원도 재방문. 주말 민수 가족은 모두 함께 강원도 마을을 찾았습니다. 차가 마을에 도착하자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반겼습니다. 순자야, 왔구나. 영희야, 손주들도 데리고 왔네. 안녕하세요. 서연이와 준호가 인사했습니다. 어머, 정말 예쁘고 잘생겼네. 마을 회관에서 음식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다들 먹어. 감사합니다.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영희가 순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순자야, 완전히 나았다며? 정말 다행이야. 그래. 내 덕분이야, 영희야. 그때 네가 말해줬잖아. 가족과 함께 해야 한다고. 잘 생각했어. 보니까 가족들이 정말 너를 사랑하더라. 응. 나도 이제 알아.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민수가 마을 할머니들께 인사했습니다. 어르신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살려주셔서. 무슨 소리야. 우리도 순자 덕분에 좋았어. 60년 만에 만난 친구인데. 앞으로 자주 오겠습니다. 가족 모두 함께요. 그래. 자주 와. 아이들은 마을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할머니, 여기 정말 좋아요. 그치? 할머니 어릴 때 놀던 곳이야. 순자 여사는 어린 시절 뛰어놀던 냇가로 손주들을 데려갔습니다. 여기서 할머니가 물고기도 잡고 수영도 하고 그랬어. 와, 신기해요. 할머니도 우리 나이였을 때가 있었구나. 그럼 할머니도 어렸을 때가 있었지. 모두 함께 웃었습니다. 제11장 깨달음과 변화. 가족회의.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후 민수가 가족들을 거실로 불렀습니다. 오늘 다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 무슨 이야기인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 민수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지, 그런데 그걸 표현하지 못하고 살았다는 걸 깨달았어. 엄마가 6개월 동안 혼자 고통받으신 것도 우리가 엄마를 충분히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 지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어머니가 짐이 될까 봐 걱정하셨다는 게 우리가 어머니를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거잖아요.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아니야, 너희 잘못이 아니야. 엄마가 잘못 생각한 거지.
아니에요, 엄마. 우리도 반성해야 해요. 민수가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앞으로는 서로에게 더 솔직해지자. 아플 때, 힘들 때 숨기지 말고 이야기하자. 그래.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더 자주 하자. 좋아요. 서연이가 말했습니다. 저도 할머니한테 매일 사랑한다고 말할래요. 나도. 준호도 외쳤습니다. 순자 여사는 가족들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작은 변화들. 그 이후 가족의 일상에 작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아침마다 서로에게 사랑해라고 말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민수야. 어머니 사랑해요. 나도 지혜야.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도 사랑해. 저녁 식사 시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TV를 끄고 서로의 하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오늘은요, 친구랑 도서관 갔어요. 재미있었겠다. 네, 그리고 새 책도 빌렸어요. 주말에는 꼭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공원 산책, 영화 관람, 외식. 다음 주말에는 뭐 하고 싶어? 놀이공원 가요. 좋아, 가자. 순자 여사도 변했습니다. 아플 때 참지 않고 말했습니다. 지혜야, 오늘 허리가 좀 아픈 것 같아. 어머니 병원 가볼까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말하고 싶어서. 알겠어요. 제가 파스 붙여드릴게요. 도움이 필요할 때 부탁했습니다. 민수야, 전구 좀 갈아줄 수 있어? 네, 엄마. 지금 할게요. 예전 같으면 혼자 의자에 올라가서 하려고 했을 텐데 이제는 도움을 청했습니다. 감사의 표현. 어느 저녁 순자 여사는 가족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번에는 슬픈 편지가 아니라 감사의 편지였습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에게. 예전에 나는 너희에게 작별 편지를 썼었지. 하지만 오늘은 감사 편지를 쓴다. 민수야, 너는 정말 훌륭한 아들이야. 어릴 때부터 엄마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엄마가 다 알아. 이제는 네가 나를 돌봐주니 엄마는 정말 행복하다. 지혜야, 너는 내 딸이야. 진짜 딸. 네가 우리 가족이 되어준 것 정말 감사해. 서연아, 준호야. 너희는 할머니의 빛이야. 너희 웃음소리를 들으면 할머니는 100살까지 살 것 같아.
이번 일을 겪으면서 나는 많은 것을 배웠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짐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진짜 사랑은 함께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나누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가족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 앞으로 남은 인생 너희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 웃으며 사랑하며 감사하며 고맙다. 그리고 사랑한다. 마이너스 엄마, 어머니, 할머니가. 편지를 읽은 가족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꼭 안았습니다. 언론 인터뷰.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언론에 보도되면서 방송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민수 가족은 고민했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혜가 말했습니다. 혹시 우리 어머니처럼 혼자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얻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 그렇게 하자. 방송 출연 당일 스튜디오에 앉은 민수 가족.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순자 여사님, 그때 왜 가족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특히 며느리가 너무 힘들게 할 것 같아서요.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바뀌셨죠? 네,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달았어요. 가족은 함께 있어야 하는 거더라고요. 지혜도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신데 저희가 몰랐다는 게 정말 죄송하고 미안했어요. 앞으로는 더 관심을 가지고 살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순자 여사가 카메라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혹시 아프신 분들, 힘드신 분들, 혼자 견디지 마세요. 가족에게 말씀하세요. 가족은 여러분의 짐이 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하고 싶어 해요. 방송이 나간 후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었습니다. 제12장 에필로그 마이너스 1년 후. 1년 후의 봄. 수술 1년 후. 순자 여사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정기 검진에서도 이상 소견은 없었습니다. 완벽합니다. 정말 잘 회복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봄이 왔습니다. 순자 여사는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할머니, 꽃이 피었어요. 그러네. 정말 예쁘다. 할머니, 사진 찍어요.
그래, 찍자. 서연이가 할머니와 동생을 찍었습니다. 행복한 얼굴들. 강원도 정기 방문. 이제 민수 가족은 한 달에 한 번씩 강원도 마을을 찾았습니다. 순자야, 이번 달에도 왔구나. 영희야. 친구들과 함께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요즘 어때? 정말 좋아. 매일매일이 감사해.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아이들은 마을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민수와 지혜는 마을 어르신들을 도왔습니다. 어르신, 제가 도와드릴게요. 고맙네, 고마워. 이 마을은 이제 순자 여사의 두 번째 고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수 가족의 두 번째 집이 되었습니다. 서연이의 글짓기. 어느 날 서연이가 학교 숙제로 글짓기를 했습니다. 주제는 내가 존경하는 사람. 서연이는 할머니에 대해 썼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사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은 우리 할머니입니다. 작년에 할머니는 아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몰래 혼자 떠나려고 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우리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으셨대요. 하지만 우리는 할머니를 찾아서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수술을 받으시고 건강해지셨습니다. 이 일을 겪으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가족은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 힘들 때 혼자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눠야 한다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야 한다는 것. 우리 할머니는 저에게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머니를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마이너스 5학년 2반 김서연. 서연이는 이 글로 상을 받았습니다. 시상식 날 순자 여사도 함께 갔습니다. 할머니, 제가 상 받은 거 할머니 덕분이에요. 아니야, 내가 잘 써서 그런 거지. 아니에요. 할머니가 계셔서 제가 쓸 수 있었어요. 순자 여사는 손녀를 꼭 안았습니다. 민수의 승진. 민수는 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승진 축하 자리에서 민수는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가족 덕분입니다. 특히 우리 어머니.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작년에 어머니를 잃을 뻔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앞으로는 일도 중요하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 소중히 하겠습니다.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지혜의 감사. 지혜는 학교에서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특강을 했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외로웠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시어머니를 만나면서 다시 엄마가 생겼습니다. 작년에 그 어머니를 잃을 뻔했습니다. 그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다행히 어머니는 건강하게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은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 매 순간이 선물이라는 것. 여러분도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들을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학생들은 조용히 지혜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한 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 오늘 집에 가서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말할래요. 그래, 그렇게 해. 엄마가 정말 기뻐하실 거야. 제13장 완벽한 해피엔딩. 가족 사진. 어느 일요일 오후, 민수 가족은 사진관에 갔습니다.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 사진을 찍읍시다. 좋아요. 사진사가 말했습니다. 자, 할머니께서 중앙에 앉으시고요. 순자 여사가 중앙에 앉았습니다. 민수와 지혜가 양옆에 섰고 서연이와 준호가 할머니 앞에 앉았습니다. 자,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카. 행복한 가족 사진이 찍혔습니다. 사진을 보며 순자 여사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1년 전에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 어머니, 앞으로도 이런 사진 많이 찍을 거예요. 10년, 20년. 그래. 그러고 싶다. 찍은 사진은 거실벽에 크게 걸었습니다. 가족들이 볼 때마다 미소 짓는 사진. 지역 봉사활동. 순자 여사는 이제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저도 혼자 아파하다가 가족 덕분에 살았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도와드리고 싶어요. 복지관 사회복지사가 말했습니다. 순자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어르신들이 힘을 얻으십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니 기쁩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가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저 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런데 자식들한테 말을 못하겠어요. 순자 여사는 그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말씀하세요. 자식들에게. 하지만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혼자 감당하려고 했죠. 순자 여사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거였어요. 가족은 함께 있고 싶어 해요. 힘든 순간에도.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해볼게요. 오늘 집에 가서. 잘 결정하셨어요. 며칠 후 그 할머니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순자 선생님, 자식들한테 말했어요. 어떠셨어요? 자식들이 울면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말해줘서 고맙다고. 함께 치료하자고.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순자 선생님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순자 여사는 뿌듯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다니. 책 출간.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순자 여사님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책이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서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상의한 끝에 책을 내기로 했습니다. 제목은 다시 만난 내일. 책에는 순자 여사의 이야기가 담겼습니다. 암 진단, 혼자 감당하려던 시도, 가족들의 수색, 재회, 그리고 회복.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메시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선물이다. 책은 출간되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서점 사인회 날 수백 명의 독자들이 줄을 섰습니다. 순자 여사님, 책 읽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제 어머니께도 이 책을 선물하려고요. 저도 가족들에게 더 솔직해지기로 했어요. 순자 여사는 한 명 한 명에게 사인을 해주며 말했습니다. 가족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하세요. 강연. 이제 순자 여사는 전국을 돌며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강연. 대학교, 기업, 복지관, 병원. 많은 곳에서 초청이 들어왔습니다. 강연장은 항상 만석이었습니다. 1년 전 저는 혼자 죽으려고 했습니다. 순자 여사의 말에 청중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가족에게 짐이 되기 싫었습니다. 특히 며느리에게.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가족은 함께 있고 싶어 했습니다. 힘든 순간에, 아픈 순간에 그때 더욱 함께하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혼자 무언가를 감당하고 계신가요? 가족에게 말하세요. 친구에게 말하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강연이 끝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아프신데 혼자 감당하려고 하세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하고 싶다고 말씀드리세요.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저는 우울증이 있는데 가족들에게 말하지 못했어요. 말씀하세요. 가족은 여러분의 편입니다. 순자 여사는 진심으로 상담해 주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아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 고통을 극복한 사람으로서. 텔레비전 다큐멘터리. 유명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서 순자 여사 가족의 1년을 추적 취재했습니다. 카메라는 그들의 일상을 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서로 인사하는 모습, 함께 식사하며 대화하는 모습, 주말에 공원을 산책하는 모습, 강원도 마을을 방문하는 모습, 그리고 순자 여사가 봉사활동하는 모습. 다큐멘터리는 전국에 방영되었습니다. 시청률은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방송 후 SNS는 순자 여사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해시태그 순자 할머니 정말 존경합니다. 해시태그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어요. 해시태그 오늘 부모님께 전화드려야지. 많은 사람들이 순자 여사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대통령 표창. 마침내 순자 여사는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족사랑 실천 및 사회공헌으로 청와대에서 열린 시상식. 민수 가족 모두가 함께 참석했습니다. 최순자 여사님, 대통령이 직접 상장을 수여했습니다. 여사님의 이야기는 많은 국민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었습니다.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함께하는 것의 의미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국민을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순자 여사는 상장을 받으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특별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그저 제가 배운 것을 나누고 싶었을 뿐입니다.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사진 촬영 시간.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 서연이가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고맙다, 우리 손녀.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현재 순자 여사는 건강하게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 순자 여사와 가족의 인터뷰 영상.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순자 여사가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모두에게 말하고 싶어요. 가족은 짐이 아닙니다. 가족은 축복입니다. 그리고 힘든 순간에 함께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혼자 견디지 마세요. 함께 하세요. 그것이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입니다. 민수가 덧붙입니다. 어머니를 잃을 뻔했을 때 깨달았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는 매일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지혜도 말합니다. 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사랑은 표현하는 것이라고. 저도 이제 매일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서연이와 준호도 한마디씩 합니다. 할머니 100살까지 사세요. 저희랑 계속 함께 있어주세요. 순자 여사가 손주들을 안으며 말합니다. 그래, 할머니가 오래오래 살게. 너희랑 함께. 온 가족이 함께 웃습니다. 행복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에게 오늘 하루도 소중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그리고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지금 당장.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합시다.